경운기 사고가 났는데 네 살 때 아프다 해서 병원을 갔는데 엑스레이만 찍어보고 어, 아무 이상이 없다라고 해서 집에를 왔어요. 그랬는데 이틀 동안 제가 계속 울더래요. 그래서 그냥 큰 병원으로 갔더니 안에서 혈관이 터져 있었다고, 그래서 괴사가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괴사 일어난 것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절단을 하게 된, 네, 그래서 이제 앞에 부분을 절단하게 됐죠. 저는 제일 불편했던 게 이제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물에도 좀 들어갈 때도 있고 아이들이랑 뭔가 놀아줘야 될 때, 어, 제약사항들이 좀 있었죠. 그런데 이제 이게 가죽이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하고 놀아줘야 할 때 물에 못 들어가는, 조금이라도 땀이 나면은 문제가 발생을 하는 그런 거에 불편했었고, 그리고 이제 가죽이다 보니까 이제 좀 어느 정도 첫 창계는 괜찮은데 변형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거든요. 처음에 걸을 때는 괜찮은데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저 같은 경우는 걸음걸이에서 좌측으로 자꾸 빠지려고 하는, 그래서 이제 기울기가 바뀌어버리고 평평한 데가 살짝씩 접힌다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걸을 때 조금의 속도감이 안 나버리는 그런 불편함이 있어. 그래서 이제 좀 알아보기 시작을 한 거죠. 일 년 반 정도 전에 아이들이랑 놀아준 거에 이제 이렇게 꽂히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혹시 실리콘으로 뭔가 이렇게 물에 들어갈 수 있는 의족은 없을까라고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제 몇 군데가 이제 검색에 나왔는데 여기에 이제 영상이 있어서 이제 보고 있으면서 이제 한번 가볼까 가볼까 하면서도 이제 제가 이제 지방에 살다 보니까 인터넷으로 계속 영상만 보고 있다가 용기 내서 한번 와봤어요. 그런데 이제 어, 그 실물들을 보고 이제 한번 맞춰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유튜브라든가 영상 나와 있는 거 보면서 이제 제 목표는 원래가 이제 물에 들어가는, 물에 젖을 수 있는 의족이 없을까라는 거였었으니까 여기 업체가 우선은 실리콘 쪽으로 뭔가가 괜찮은 것 같은 영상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봤던 게 퀄리티라 해야 될까요? 이게 그 실제 진짜 발가락이랑 손가락이랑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우선은 선택을 했습니다. 완성도 본 거겠죠. 네. 저 같은 경우는 모양이 안 좋다고 들었어요. 제 의족 자체가 맞추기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이번에 왔을 때도 아, 이걸 제대로 맞출 수 있을까? 정말로 이 모양이 나올까? 라고 생각했는데 신어보니까 요즘은 정말 기술들이 다 좋은 것 같아요. 바람이 있다면 여기에서 더 쉽게 신을 수 있는, 지금은 양말도 신어야 되고 또 실리콘을 신고 다시 또 의족을 신고 이러는데 진짜 나중에는 진짜 딱 다리에 고정이 <laughs> 되는 뭔가가 제 다리에도 그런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더 이상 바라는 건 솔직히 그래도 없어요. 그냥 편안해졌으면 좋겠는? 신을 때 모양은 불만이 없어서. 예.
열심히 연구를 해야겠어요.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예. 이런 기술이 있다는 것도 알고도 있었지만은 선뜻 하지 못했던 게 이제 금전적인 문제도 있었고, 또 오기까지 정말로 이게 잘 될까? 아닐까? 고민도 했었었는데, 이제 저 같은 이런 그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이라면 안 되는 거를 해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물에 들어가는 거를 당연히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거든요. 근데 또 고민해보고 찾아보고 또 용기 내서 와보고 또 시간 내서 또 이렇게 투자를 해보니까, 저 같은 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제 용기 내야 되고, 컴플렉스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에, 그리고 정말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우선은 해봐야 된다는 것, 장애를 갖고 있더라도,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